부처는 다만 길을 가리킬 뿐이다. 너 자신이 노력해야 한다. 혼자 걷고 분투하고 혼자 힘으로 억누르는 자는 숲의 구독에서 기쁨을 찾을 것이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안 된다. 한순간은 하루를 바꿀 수 있고 하루는 인생을 바꿀 수 있고 한 인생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모든 행동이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충실하게 하라. 기적은 매일 일어나기 때문에 희망을 믿는 것을 멈추지 마라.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에게 자신을 증명하라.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한 까닭이다. 모든 삶은 피할 수 없는 고통을 수반한다. 우리가 어떤 종류의 고통을 받는 것은 우리 존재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다. 우리가 고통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다시 행복에 빠질 것이다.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다. 고통이 나를 붙잡는 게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불행, 과거 고통 크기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선 넘은 걱정은 불행의 원인이다. 남의 잘못은 잘 보인다. 그러나 내 잘못은 보이지 않는다. 다른 사람이 내 말에 순종하길 바라면 안 된다. 내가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없다. 선한 일에 전념하라. 공허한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교만한 마음 때문이다. 한 번 성공을 맛본 사람이 유지 못하면 그 또한 교만한 마음 때문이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이다. 진실로 나를 아끼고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지 않을 것이다. 다른 사람을 위해 등불을 켜준다면 그 등불은 너의 길 또한 비춰줄 것이다. 나와 너, 우리는 사랑과 애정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존재이다. 모든 중생은 무명의 부처이다. 너희들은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또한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은 의지해서는 안 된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꿋꿋이 이겨내기만 하면 영혼은 밝아질 것이다. 무엇을 위함이 없는 그 마음 속에서 자비심을 일으켜라. 본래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은 스스로 고요하고 청정하다. 곧 고요한 경지에 이를 것이다. 작은 것에 만족하고 분주하지 않으며 간소한 생활과 고요한 감과 신중한 태도, 겸손함을 가지며 가까운 이들에게 집착하지 않는다. 현명한 이들에게 비난받을 만한 사소한 허물도 일삼지 않는다. 곁에 있든 멀리 있든 속이거나 멸시하지 않아야 하며 원한과 마음으로 몸으로 입으로 고통을 주지 않아야 한다. 매일을 낙관으로 시작하고 용서로 마무리해라. 행복의 시작과 끝은 너의 마음속에 있다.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불행을 일으키는 큰 원인이 된다. 인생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많은 사람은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타인을 그저 흉내내기에 낙제하게 된다. 너는 우주의 아이다. 이 세상 나무들과 하늘의 별들이 우주의 아이인 것처럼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내가 가진 동정심에 내가 포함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완전하지 못한 동정이다. 타인을 시샘하지 말라. 너무 경계하지도 말라. 그저 너 자신이 최선의 마음이 되는 것에만 몰두해라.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타인을 해치지 말라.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이다. 그런데 세상이 혼돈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이다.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는 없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다. 타인이 널 어떻게 느끼는지는 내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을 누려라. 변화 그 자체는 결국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슬픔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다. 그러므로 기쁨과 슬픔을 가다듬어서 선도 없고 악도 없어야 비로소 집착을 떠나게 된다. 지난날의 그림자만을 추억하고 그리워하면 꺾어진 갈대와 같이 말라서 초췌해지리라. 그러나 지난날의 일을 반성하고 현재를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몸도 마음도 건전해지리라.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아라.
오직 현재의 한 생각만을 굳게 지켜라. 그리하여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진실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최선의 길이다. 작은 은혜라도 반드시 갚을 것을 생각하고 자기를 원망하더라도 항상 착한 마음을 가져라. 자기를 원망하는 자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똑같이 괴로워하거든 먼저 원망하는 자를 구원하라. 당신의 내적 평화를 망가뜨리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절대 용납하지 말라. 사람은 먼저 자기 자신을 가르쳐야 한다. 그래야만 남을 가르칠 수 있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한 대로의 사람이 된다. 고요함을 밖에서 찾지 말고 자신 안에서 찾으라. 인연 따라 생긴 것은 바뀌고 변하게 마련이다. 막을 수도 없다. 한 번 모인 것은 반드시 헤어지기 마련이니 이 몸 또한 내 소유가 아님을 알라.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게 되고 밝음은 반드시 어둠을 동반하나니 바로 이것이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이니라. 마음을 놓아버리면 모든 착한 일을 잃어버리게 하지만 그것을 한 곳에 모아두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마음은 쉬지 않고 나무 사이를 타고 다니는 원숭이와 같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안정시키고 항복을 받아야 한다. 쉬지 않고 끊임없이 계속하면 무슨 일이든 마침내 이루어진다. 자기 자신보다 더 사랑스러운 것이 없고 곡식보다 더 귀한 재물이 없으며 지혜보다 더 밝은 것이 없고 생각보다 더 빨리 변하는 것은 없느니라. 모든 존재는 변화하기에 끊임없이 일어났다 사라진다. 일어남과 사라짐이 사라진다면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다. 인간의 목숨은 예측할 수 없고 언제까지 살지 알 수도 없다. 그리고 살아가는 동안에도 괴로움은 언제나 그림자처럼 뒤따른다.